요거트 메이커, 치즈 메이커로 상큼한 아침 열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황유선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송미영입니다.
오늘 저희가 진짜 풍성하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네.
이게 보이는 것만 풍성한 게 아니라 오늘 드리는 상품 자체가 너무너무 깊이가 있는 상품이고 그리고 또 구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아요.
네, 저희 요거베리로 정말 맛있고 산뜻한 디저트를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영 씨는 요거트 좋아하시나요?
딱 봐도 요거트 엄청 잘 먹게 생겼잖아요.
<laughs> 그런 거 뭐죠?
네, 너무 좋아해요.
그러면 혹시 치즈도 좋아하시나요?
딱 봐도 이 볼살이 치즈로 살찐 볼살이잖아. 너무 좋아해요.
저는 진짜 요거트 성애자, 치즈 성애자 이런 별명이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항상 가격적인 부담이 있어서 그렇게 즐겨 먹지는 못했어요.
네.
그런데 제품을 미리 받아보고 사용해 보면서 이거는 정말 시간만 있으면 계속 그냥 내가 치즈 장인이 되어 요거트 장인이 되어 만들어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음, 맞아요. 이제 집에서 수제 요거트, 그리고 엄마가 직접 만들어준 요거트, 그리고 내가 남자친구를 위해서 직접 만들어준 치즈, 이거를 만들어 보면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트 만들고 치즈 만드는 거 전혀 어렵지 않고요.
네.
저희 오늘 구성이 너무 좋아서 구성 한번 짚어드리고 갈게요.
네.
일단은 요거트를 만들 수 있는 요거트 메이커가 가고요. 치즈를 만들 수 있는 치즈 메이커가 가고요.
네.
그리고 그 요거트가 치즈가 될 요거트 스타터가 갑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요거트 스타터를 보관할 수 있는 보관통이 또 가고, 그리고 우리가 만들 때 끓는 물이 필요하거든요.
오.
그래서 커피포트가 가고, 그 다음에 수저가 가고, 그 다음에 요거트를 여러 번 만들어 드리라고 프라이팬 발효 용기까지 추가로 하나가 더 가요.
네. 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본품은 3개고 사은품이 5개 정도 될 정도로 진짜 풍성하게 우리 무궁화 고객님들만을 위해서 열려 있으니까 오늘은 이 제품은 놓치지 않고 꼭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오. 네. 이거 지금 오늘 클릭 한 번에 이게 지금 보시는 게 다 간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우리 고객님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다 가져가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컬러 자체가 찐핑크, 연핑크, 흰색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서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또.
색상이요. 딱 보니까요. 너무 예뻐요.
예뻐.
이거는 그냥 일단 집에다가 딱 부엌에다 놓으면요. 너무 아기자기한 주방이 될 것 같은. 그리고 모양이 자꾸 꺼내서 만들어 보고 싶게 생긴 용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디자인 자체도 특허를 받았고, 그리고 옛날에는 진짜 기능만 좋으면 장땡이었.